다음은 손잡이 있는 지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손잡이 있는 지퍼를 어, 달 때는 먼저 여기에서, 여기에서 우리가 주머니 만들 때의 아, 방법하고 똑같이 요 네모난 구멍을 먼저 만들어 줍니다. 주머니의 크기만큼 요렇게 요때에 요 폭은 팔분의 오로 해주고 요 주머니 크기는 각각 그때마다 다르기 때문에 지금 실습할 때는 여기서 요까지는 오 인치, 여기서는 팔분의 오로 해서 이 주머니, 어, 지퍼를 달아서 한번 다, 지퍼 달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먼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요거 두 개는 묶가대, 묶가대 두 개를 준비하여 지금부터 봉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이, 이 지금 구멍을 만들 때는 여기에 먼저 심지를 하나 붙이고 밑에 심지를 붙이고, 어, 세로 팔분의 오, 가로, 어, 오 인치 해서 요렇게 해서, 어, Y자로 해서 딱 구멍을 뚫습니다. 뚫어서 요렇게 딱 만들어 놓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는 여기서 만들어 놓은 후에 여기서 먼저 묶가대 두 개를 지퍼 위에다가 이렇게 봉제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때에 묶가대는 제일, 제일 중앙에, 지퍼의 제일 중앙에 이렇게 맞추어서 봉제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노래방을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때 제일 지퍼 중간에다가 이렇게 봉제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중간에 이렇게 해서 지퍼에 이렇게 박혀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 묶아대는 지퍼에 여기에 박혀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손잡이 방향이 어디로 가는지가 중요합니다. 손잡이 방향이 중요합니다. 자, 안점, 안주머니를 달았을 때는 이게 왼쪽 가슴에 와야 되겠습니다. 주머니가 이렇게 앞중심 쪽으로 머리, 어, 이 지퍼 머리가 이렇게 와야 되기 때문에 요 지퍼 머리의 방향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먼저 해놔 놓은 다음에 요 위에다가 요 그대로 얹으세요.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이렇게 딱 올려놓고 요대로 박음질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요렇게 지퍼를 먼저 요렇게 박음질 한 다음에 여기서 시작은 어디서 하시든지 관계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 고, 끝상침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상침, 끝상침 이렇게 해서 지퍼 머리를 이렇게 밑으로 내리고 끝상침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주머니를 이렇게 만들어서 뒤에는 이제는 주머니감을 여기다가 만들어서 호주머니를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 자, 이렇게 놓고 여기서 이렇게 올려놓고 주머니를 만들고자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먼저 여기다가 자, 이렇게 해서 다음은 여기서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서 올려놓고 자, 이렇게 해서 주머니를 자, 이렇게 해서 주머니가 완성됐습니다. 안감이 있을 때는 이, 이 부분을 잘라서 오버락구, 오버락구를 치-, 어, 안감이 있을 경우에는 오버락구 안 쳐도 되는데, 안감이 없을 때는 요것을 오려서, 오려서 오버락 끝, 끝 처리로 오버락 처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퍼의 안주머니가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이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손잡이 방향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손잡이 방향은 바지의, 바지 뒷주머니의 경우에는, 어, 이 지퍼 머리가 어, 옆 솔기 쪽으로 와야 되겠습니다. 옆 솔기 쪽으로 와야 되고, 어, 상의는, 상의는 앞 중심 쪽으로, 앞 중심 쪽으로 이, 저, 지퍼 머리가 그쪽으로 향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런 점만 좀 주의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요런 지퍼를 많이 다는 데는, 어, 잠바, 잠바 속에 안주머니가 없는 잠바들도 많아, 마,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안주머니를 만들어 줄 때에 요 방법으로 해주면 좋겠습니다.